오늘은 오랜만에 분봉 차트 초단타 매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할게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감정 매매하고 추격 매매하고 막 올라갈 때 샀다가 물리고 위쪽에서 따라 들어가 버리면은 그 다음부터 바로 급락이 나왔을 때 손실이 너무 커져 버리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고점에 사지 않고 따라 들어가지 않고 감정적이지 않고 여유 있게 매매할 수 있을까? 제가 보니까 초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 보니까 제일 안 되는 게 여유인 것 같아요. 여유. 특히나 내 계좌가 손실이 날 때는 더욱더 여유가 없죠. 안 그래도 손실이 있는 상태인데 오늘 아침에 내가 하나의 초단타 매매를 하나 했어요. 근데 그 종목이 사자 말자 손실을 봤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총 계좌 손실을 떠나서 오늘 아침에 하나 매매한 요것만이라도 빨리 복구를 하기 위해서 더욱더 조급해지죠. 자, 여유 있게 해야 된다, 여유 있게 해야 된다 이런 말을 계속해서 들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려고 하는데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차트를 보면서 여유 있게 기다려 보려고 하는데 조금 오르고 뭐 전고점 돌파할 때 더 갈 것 같아서 또 사버리기도 하고, 또는 상승했다가 내려왔을 때 금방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내려가면 조급하게 확 들어가는 경우도 많죠. 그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요렇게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쭉 내려와서 내가 손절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죠? 그 말은 내가 여유라는 말을 듣고 여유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했지만 그것보다 더 여유가 많아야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여유있게 매매를 할 수가 있을까? 자, 그래서 고민해 본 게 보조 지표를 한번 참고를 해보자. 그 중에서 엠에이씨디, 또 그 중에서 엠에이씨디 oscillator를 한번 참고를 해보자. 참고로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 계속해서 저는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보조 지표를 완전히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여기 쓰여 있는 글 그대로 보조예요. 보조. 절대로 이것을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 보조로 우리가 한번 참고를 해보자. 일단 엠에이씨디 추가를 해볼게요. 자, 키움증권 기준에서는 추세 지표에서 엠에이씨디가 여기 나오죠. 그죠? 또는 뭐 다른 증권사고 검색하기 힘들다. 그러면 검색창에다가 엠에이씨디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와요. 자, 여기 추가가 됐고 요것을 끌어서 제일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오늘 자세히 보기 위해서 창을 좀 키워주고요. 자, 여기 보면은 수치가 영이 되어 있고 여기 위로 백, 이백, 삼백, 아래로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이백, 마이너스 삼백 이렇게 있죠. 그 영선을 기준으로 음봉 막대, 양봉 막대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oscillator고, 여기 위로 선이 나와 있는 거, 선이 또 올라갔다가 아래로 교차, 위로 교차, 어, 요것은 기본적으로 다들 아시는 상승 추세가 하락으로 꺾이고 하락 추세 상승 추세를 꺾이는 엠에이씨디 시그널 선이죠. 오늘은 이 시그널 선 말고 여기 밑에 음봉, 양봉 바가 있는 oscillator를 한번 참고를 해볼게요. 일단 이 oscillator를 간단하게 이해를 하자면은 여기 위에 있는 엠에이씨디 선, 시그널 선이 있죠. 그죠?
이 엠에이씨디 선은 단기 이평선에서 장기 이평선 값을 뺀 거예요. 단기적으로 빨리 움직이는 것이 있고, 여기 있는 시그널 선은 이동평균선의 평균값, 구봉 평균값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평균을 단기적으로 오르냐 내리냐를 표현하는 거고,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 oscillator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엠에이씨디와 시그널 사이의 간격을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많이 벌어졌죠, 그죠? 아래로 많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막대가 아래로 많이 표시되고 좁아지니까 요것이 점점 좁아지죠, 그죠? 여기는 많이 올랐죠, 그죠? 단기도 많이 오르고 평균도 이렇게 올라가고, 위로 간격이 요만큼 생겼으니까 위로 막대가 요만큼, 점점 간격이 커지니까 여기도 점점 커지고 점점 줄어드니까 이렇게 점점 줄어들죠, 그죠? 이 주가 시세라는 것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는데, 상승 하락의 이 변곡점, 이 변곡점은 어떤 이평선이 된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단기가 장기를 이탈하니까 주가가 내려오고, 단기가 장기를 돌파를 하니까 상승하고, 계속해서 큰 이평을 두고 단기 이평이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하면서 주가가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간격이 벌어지고 좁아지는 그 부분이 변곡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분봉 차트로 초단타 매매를 하는데 여러 가지 초단타 매매법이 있겠지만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이 하락 부분에서 상승하기 전에 사는 이 매매법을 노리는, 초단타에서도 눌림목 매매를 노리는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여유 있게 하락 부분을 견뎌야 되겠죠. 그것을 원래는 주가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자, 요렇게 올랐으니까 그럼 하락 부분을 견뎌야지. 근데 여기가 끝일 거야 하고 들어가다가 낭패 보기도 하고, 그죠? 물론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죠? oscillator가 위에 있어도 가는 놈이 바로 더 가는 급등하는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좀 안정적인 우상향하는 종목을 전제로 했을 때는 기본적인 이평선과의 이격도도 멀죠, 그죠? 노란색 이십, 녹색 육십과의 이격도도 멀죠, 그죠? 좀 더 고수가 되고 좀 더 주가 흐름이 보이고 좀 더 호가창이 보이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따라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만, 그러면 그게 힘들다, 나는 아직 고수가 아니다, 아직 바닥권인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본 게, 그러면은 어, 보조지표의 시각적인 것을 도움을 받자. 충분 하락 기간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는 것. 자, 여기는 상승 다음에 살짝 조정을 받아도 아직까지 상승 구간이죠. 빨간색 막대, 파란색 막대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지나가고 일봉도 조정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한다는 것은 장기 평선과 단기 평선이 점점 줄어든다. 자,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격차가 줄어드니까 이 막대도 줄어들죠. 그죠? 더 줄어들고, 자, 여기 지지받던 부분을 이탈을 했네요. 그러면서 살짝 파란색 음봉 전환이 됐어요. 여기 하락교차 시그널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조정 구간, 싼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체크가 되고, 그 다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충분한 조정. 이 충분한 조정을 보고 난 다음에는 변곡 가능 구간, 요거 두 개를 기다릴 거예요.
여긴 충분한 상승 구간이었잖아요. 그죠? 그럼 충분한 조정 구간이 있어야 되겠죠? 막대가 이제 하나인데 물론 여기서 하나 나오고 다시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는 종목도 분명히 있어요. 주식은 이천 개 종목이 각각 살아있는 듯이 움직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수치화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수치화 가능한 것을 내가 매매를 하면 되는 거죠. 내 기준에 맞게 기다렸다가 물론 여기서 바로 반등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조정의 시작이라면은 더 막대가 길어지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자, 막대 한 번 더 길어지고 조정도 더 받았어요. 자, 엠에이씨디는 역배열 시작됐고요. 자, 옆으로 기어가고 또 막대가 커지고 그 다음 또 막대가 커지고 점점 충분한 조정 구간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이게 삼 분봉이니까 최초 조정 여기 삼 분, 육 분, 구 분, 십이 분 지났어요. 그죠? 조급하게 여기서 매수하는 것보다 이것을 보면서 여유를 가져보니까 조정이 생각보다 꽤 긴 시간, 꽤 긴 조정을 받고 있죠. 그죠? 기다리지 않고 이거 샀으면은 결과론적으로 올라간다 그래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를 계속해서 견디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초단타 매매는 최대한 내가 견디는 시간이 짧아야 돼요. 자, 이제 충분한 조정 기간으로 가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봉이자인데 오 봉에서 끝날지 칠 봉, 십 봉, 이십 봉, 무려 삼십 봉, 사십 봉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자, 요것이 여기까지 이어질지 여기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지켜보다가 이때는 우린 여유예요. 마음이 편안하고 내가 매수한 게 없으니까 조급할 필요도 없고 여유 있게 이 종목은 우상향하고 있고 고점 경신을 내가고 있고 장기 평선 우상향 해주고 있고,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다음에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서 변곡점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나? 변곡점을 우리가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 매매 기법은 없어요. 가능 구간을 찾고 우리가 확률적으로 들어가야 되죠. 실패할 땐 손절해야 되고 성공할 땐 수익을 봐야 되고 단지 성공 확률을 높여가는 거죠. 이 변곡 가능 구간은 지금 보면 오실레이터가 점점 막대가 내려오죠. 이 막대가 점점 올라갈 때부터 매수 준비, 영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늦어요. 여기도 영선 이탈하고 난 다음에 늦잖아요. 그죠? 그럼 언제가 좋으냐? 내려오다가 점점 올라가다가 현저하게 막대가 줄어들 때, 거의 영선에 딱 붙어갈 때, 그때를 기다려 보자고요. 자, 막대가 한번 살짝 줄었어요. 그 다음에 막대가 또 줄었어요. 그죠? 또 줄고 또 줄고 또 줄고 이제 거의 영선에 딱 붙어가죠. 그죠? 충분히 조정받고 밑에 조정받던 세 개, 이평선 이렇게 돌파를 하고 이 돌파한 캔들을 하나 둘 옆으로 지지받고 다시 이겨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 이렇게 상승해서 여기까지 갈지 여기까지 갈지 요것만 오르고 다시 내려갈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이 종목은 그 다음에 다시 조정기로 들어갔어요. 그죠? 그 다음 또 다시 막대를 보자고요. 막대가 점점 늘어나고 막대가 다시 줄어들고 그 다음에 다시 상승, 다 쭉 내려와서 다시 막대가 내려가고 충분히 기다리고 점점 내려갈 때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는 거죠. 그죠? 줄어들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영선 가까이.
그 다음에 점점 줄어들죠. 그죠? 충분히 조정을 거치고 있고 여유 있게 여기 시간 무려 삼, 사십 분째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현저하게 줄어들죠. 그죠? 영선 가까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또 큰 시세 줄 때도 있고, 그죠? 오늘 상한가 간 빅텍 한번 볼까요? 역시 비싼 구간, 자, 싼 구간, 내려간 추세에서는 언제까지 내려갈지 모른다. 그러다가 쭉 올라오고 조정 충분히 받고 난 다음에 자, 막대가 현저하게 줄어들죠. 그죠? 현저하게 줄어들고 난 다음에 전고점 돌파 다음에 상승, 또 내려오고 상승, 또 내려올 때 쭉 내려오고 다시 여기 현저하게 줄어들죠. 그죠? 그 다음에 상승. 모든 종목에서 다 똑같이 항상 또 그렇진 않아요. 그죠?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은 현저하게 줄어들기 전에 갑자기 빵 튀는 경우도 있고, 주식에서 이 기법이 모두가 통한다 이런 것은 절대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초보분들 중에서 초단타 매매를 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 계속해서 이 여유를 찾지 못하시는 분들이 시각적인 것을 좀 참고를 하시면서 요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oscillator, 음봉 기다림, 그 다음 충분한 조정 기다림, 내려간 추세에서 사지 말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 준비하고 현저하게 줄어들 때 변곡 가는 구간이다, 함부로 여기서 매수 구간이다, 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렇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좀 더 안전한 위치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좀 더 손실을 줄일 수가 있고, 물론 여기서 줄이고 난 다음에 올라가지 않고 내려갈 때는 그 전에 만들어진 양봉 저점을 깨면은 손절한다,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무조건 손절은 처음부터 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매우 짧게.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돌린 양봉을 그 다음 이렇게 깨고 내려갈 때는 여기서 끊는 게 제일 좋겠죠. 그죠? 아무리 늦어도 전저점을 깨면 무조건 나와야 되고, 그죠? 그런 기본적인 본인 매매는 당연히 하셔야 되고, 오늘 좀 여유 있게 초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oscillator 음봉 기다림, 충분한 조정, 변곡 가능 구간을 또 기다림, 이런 여유들이 생기면은 그 다음 방법, 더 좋은 방법, 더 큰 수익 방법이 점점 자동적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계속 급등 급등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성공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여유 있는 초단타 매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